백 일 동안 정성 어린 기도를 통해 지금 이 순간 행복해지는 방법으로 안내합니다. 백 일간의 자비명상 수행을 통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눈부신 변화를 겪게 될 겁니다. 나를 바꾸는 백 일 삼십오 일째 기도 함께 모시겠습니다. 오늘의 화두는 통찰입니다. 사람이 만물 가운데 가장 귀하다는 뜻은 나를 찾는 데 있다. 만공선사의 말씀입니다. 천리 밖을 내다보는 천리안은 바로 당신 안에 있습니다. 생각을 비우고 본질에 집중하십시오. 현상이 본질을 어지럽혀도 통찰의 힘을 믿으십시오. 감정을 관찰하고 느낌을 느끼되 분리하여 의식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과 마음을 동일시하는 것에서 벗어나 큰 시야에서 자신의 삶을 통찰하여 나아가십시오. 세상이 보다 선명하고 단순하게 보일 것입니다. 숨을 깊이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통찰이란 예리한 관찰력으로 사물을 꿰뚫어 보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온전히 집중하는 마음을 통찰이라고 하지요. 그렇다면 무엇을 위한 집중일까요? 바로 나 자신을 향한 집중이겠죠. 나를 알아가고 바르게 보는 것, 내면을 알아차림하는 것, 그것이 바로 통찰이 가진 힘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통찰이 결여된 자에게 집중이란 없으며 집중이 결여된 자에게 통찰이란 없다. 네, 우리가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순간, 명상에 깊이 집중하는 순간, 내 마음 안에서 올라왔다 내려가는 감정을 알아차림하는 순간, 일상을 살아내는 순간순간 그 속에 우리는 존재합니다. 다만 존재하는 그 순간에 내 자신이 깨어있음과 깨어있지 못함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여러분, 살아있음을 매 순간 느끼시나요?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는 그 작은 순간에도 내 마음에는 팔만 사천여 감정들이 교차하고 있죠. 그걸 바라보는 겁니다. 내 눈을 통해서 밖을 향해 보고 있으면은 밖에 사물이 보이는데 그 사물을 옳다 그르다라고 하고 있는 내 마음을 보는 것. 이게 바로 통찰이죠. 불자가 아닌 사람들은 밖에 사물에 끄달려서 이쁘다, 밉다, 곱다, 거칠다 등등 판단 분별을 하고 있는데요. 불자라면은 그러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보는 거죠. 이게 바로 통찰이라는 얘기입니다. 통찰이란 현재에 머무는 힘이라고 할 수 있죠. 순간순간 집중하여 흐트러진 마음을 다 잡고 현재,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오는 힘을 바로 통찰이라 합니다. 이처럼 통찰은 본질을 꿰뚫는 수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통찰을 본성을 자각한다 혹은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현재 마음에 집중해 보십시오. 지금 현재, 그리고 그 속에 나 자신에게 온전히 집중해 보는 것, 그것이 마음을 꿰뚫어 보는 통찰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순간순간 꾸준히 현재에 깨어있는 시간, 내 안의 주인공에 집중하는 시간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나를 바꾸는 백 일 삼십오 일째 수행 마치겠습니다.